병점역 생활권 오산 롯데캐슬 위너스포레 예정된 GTX-C노선 동탄 트램 트리플 역세권 칠월 십구일부터 선착순 줍줍하고 있습니다. 오십구, 칠십오 타입 마감. 오산 롯데캐슬 위너스포레 아파트는 천육백칠십이 세대, 발코니 확장비 무상, 일부 옵션 무상, 전매 제한 여섯 개월, 전세대 세대 창고 제공, 단지 앞 초.중학교 신설로 안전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단지와 연결되는 양산봉 등산로와 독산성 세마대지, 산책로를 만끽하는 사계절 힐링 라이프. 양산 이 지구 롯데캐슬, 양산 삼 지구 힐스테이트, 양산 사 지구 지에스자이, 세마 이 지구 더샵 등 약 구천여 세대 일군 브랜드로 형성되는 미니급 신도시. 올해 지방도 평당 이천만 원을 넘어선 분양가. 트리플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추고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아파트. 투자하기 딱 좋은 아파트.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방문 전 예약하시면 자세한 안내와 푸짐한 사은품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